십자가 없는 기독교 신앙. 여러분, 십자가 없는 기독교 신앙, 이거 누가 우리를 미혹하기 위한 하나의 덫으로 던진 신앙이에요? 사단이. 뭐라고 얘기해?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세 번째인가? 예. 높은 산에 올라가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내게 절하라는 거예요. 내게 절하라. 그러면 어떻게? 이 모든 세상의 만국의 영광과 권세를 다 내게 주겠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겠다는 얘기예요. 그 자체도 거짓말이지만. 자, 하늘과 땅의 권세는 무엇을 통해서 얻어지는 겁니까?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에게 주시기로 약속되어 있는 거예요? 바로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이제 파송시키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이렇게 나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이제 나에게 절만 하면 세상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주겠다는 거예요. 뭐예요? 십자가 없는 영광이란 말입니다. 십자가 없는 영광, 고난 없는 영광. 왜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우리 주님께서 어? 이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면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에게 붙잡혀서 고난받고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했어요? 그리 마옵소서 하고 만류했을 때 주께서 뭐라고 반응하셨어요? 책망하셨어요? 사단아. 왜? 왜 거기서 갑자기 베드로가 사단이 돼버립니까? 죽으실 것을 갖다가 만류했기 때문에 바로 십자가 없는 영광을 갖다가 베드로가 똑같이 사단의 심정을 가지고 주님의 사역을 저지하려고 했기 때문에 너는 사단의 그 행위는 사단의 행사나 다를 바 없다는 얘기예요. 고난 없는, 십자가 없는 영광. 여러분, 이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오늘 이 땅에 안타까운 일은 십자가 없는 부활의 영광만을 전한단 말입니다. 고난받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옥의 설교가 사라지는 거예요. 심판의 설교가 사라지는 거예요. 이 세대 속에서 사람들이 듣기를 싫어하니까 저들의 귀를 간지럽게 해주기 위해서 여러분, 죄에 대한 책망과 지옥에 대한 경고와 심판에 대한 경고가 사라지게 되면 그건 뭐예요? 그 설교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빠져버려요. 부활의 영광을 얘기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 부활은 뭐가 전제된 것이 부활이에요? 죽음이 전제되지 않은 부활은 있을 수 없단 말입니다. 부활을 얘기하면 죄를 얘기해야 되고, 죄를 얘기하게 되면, 아니, 자, 죽음을 얘기해야 되고, 죽음을 얘기하려면 죄를 얘기해야 되고, 죄를 얘기하려면 심판을 얘기해야 되니까 이게 다 연계되어 있는데, 거두절미하고 사람이 듣기 좋아하는 주제만 취사 선택해서 설교를 한단 말입니다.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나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얘기해요. 그러나 그 죽음은 변하여 뭐예요? 부활의 승리로 열매를 맺게 됨으로 말미암아 영광의 극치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나아가서 창세전에 수립했던, 계획했던 성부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이 또한 성취되는 것과 직결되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광과 성자의 영광과 아, 이 성부의 영광은 상호 의존적이다. 그리스도의 영광은 성부의 영광을 이루는 하나의 첩경으로 작용한다. 이런 상호 불가분리의 관계성을 맺게 된다는 것이죠. 고난 중에 계십니까? 당연합니다. 성도가 고난 중에 있다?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고난을 없이 해달라고 기도하기에 앞서서 고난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분별케 하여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고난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해달라고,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숙되게 해달라고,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게 된다. 고난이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됐다.
자, 그렇다면 이 아들이 영화롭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 아들이 무엇을 통해서 영화롭게 되는 것이냐? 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사도 요한은 이 십칠 장에서 이 대제사장적 기도에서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절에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으로써이다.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하나님의 친백성들에게 영생을 주시는 방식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게 되신다. 여기서는 영생이라는 단어를 썼지만 이 영생 속에는 이 영생을 우리가 영생을 받기 위해서는 무엇에서부터 시작되어져야 돼요? 죄의 사, 사함부터 시작되어져야 돼요. 죄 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뭐가 그 앞에 더, 또 저 선행되어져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속함을 받고 구속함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지고 의롭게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영생의 생명을 받게 된다 하는 얘기예요. 이 뒤에 가 있어야 될 영생을 앞에다 갖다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생 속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또 그로 말미암는 구속의 은혜와 그리고 사죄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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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칭의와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영생 하나만이 아니라. 자, 이 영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이죠. 한마디로. 구속 사역을 통해서 그것이 성취되어지는 방식으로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을 통해서 성부 하나님께서 또한 영광을 받으시게 된다. 그래서 성부의 영광과 성자의 영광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 이게 삼위일체론적 원리 속에서 또한 가능한 것이죠. 분리될 수 없는 하나 되신. 그러면서 삼 절에서 그럼 영생이란 무엇이냐? 이 부분을 여기서 보완 설명을 해줍니다. 영생이란 뭐예요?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다. 하나님께서 주님에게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어요. 주님께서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셨는데 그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가 이중적이죠. 하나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사죄와 구원과 영광, 저 영생과 어? 부활의 생명과 이런 것을 주시는 이런 주권자로서의 권세. 그러니까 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은 자에게는 뭐예요? 정죄당함으로 말미암아 심판에 처, 처하게 되는 심판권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이죠. 만민에게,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 이런 이중적인 권세, 구원의 권세, 심판의 권세. 자, 주님을 영접하게 되면 영생을 얻게 되는데 영생이 뭐냐? 시간적인 영원한 시간, 무한대의 시간의 연속, 이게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영생이, 영생의 개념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만약 죽지 않고 영원히 예? 계속되어지는 생명이라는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영생을 얘기하면 지옥에서의 생명도 뭡니까? 영생이죠. 지옥에서도 영생의 삶을 사는 거예요. 모름지기 한 번 태어난 자들은, 한 번 태어난 생명은 누구에게나 다 영생의 삶을 살게 돼 있어요. 아니, 다 죽지 않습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인데 뭐 한 번 태어나면 뭐 영원히 산다고 그러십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지만 그 위에 뭐가 있어요? 심판을 받기 위해서는 뭐가 그 앞에 있어요? 심판을 받기 위해서는 그 앞에 뭐가 선행되어져야 돼요? 부활이 선행되어져야 되잖아요. 그 부활은 누구의 부활이에요? 믿는 자의 부활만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의 부활도 어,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덤 속에 있는 자들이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니 바로 이때라. 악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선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오리라. 신자와 불신자의 부활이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한번 태어난 자들은 믿건 안 믿건 영생의 삶이 보장돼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지옥에서의 영생의 삶이냐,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생의 삶이냐, 이게 문제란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영생이라는 삶은, 영생이라는 의미는 무한정의 어떤 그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란 말입니다. 그런 양적인 개념이 아니라 질적인 개념. 그 질적인 개념이 구체적으로 뭐냐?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는 것. 이 아는 것이라는 것은 문자적으로 지적인 어떤 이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인격적인, 인격적인 관계성의 정립이라는 의미입니다. 인격적인 관계성의 정립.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있게 되면 그는 영생의 생명을 소유한 자가, 약속받은 자가 됩니다.
이 영생은 무엇으로 받아요? 그런데 이 영생은 무엇으로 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 하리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되리라. 그때 믿, 믿는다는 얘기가 바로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야 된다는 것이죠. 인격적인 관계. 그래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를 이끌어서 내 아들아, 내 자녀야, 내 백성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고, 그럴 뿐만 아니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런 관계가 성립되면 어떻게 됩니까? 나는 포기되어지고 나는 부인되어지고 내 안에 그리스도로 채워지게 되죠. 왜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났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옛사람은 못 박혀버렸기 때문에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의 삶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의 신분이 바뀌어지고 그의 소속이 바뀌어지고 그의 가치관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나 중심, 세상 지향적이던 이런 가치관이 하나님 중심, 하나님의 나라 지향적인 가치관으로 바뀌어지게 된단 말입니다. 이 바뀌어진 것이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인지하게 하시고 인식하게 하시고 그것을 확신하게 된단 말입니다. 이 실질이 우리 안에 있느냐 하는 얘기예요. 실질이 확인되느냐 하는 얘기입니다.